탑 판테온이 일 레벨 더블유 찍고 올인할라나? 그러면 내가 Q평, R평 하면 이길라나 모르겠네. 일단 싸워. 싸워서 빅데이터 쌓아. 어, 뭐지? 왜 안 오지? 어, 부시에도 없었고 여기도 없고 리시는 bottom이 했고 리겜각인가 본데? 어, 이거 다시 하겠네. 아, 혹시 야 이거 혹시 사드론 빵태? 사드론 판테온인가 아니면 아이디 보고 겁에 질려버렸나?
뒤돌아보지 마.
<laughs> 오! 판테온 왔다. 판테온 왔는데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니 결국은 이득을 못 봤네 나는. 근데 결국 쟤들 지금 굉장히 화나겠는데? 어, 이거 왠지 먹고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왠지 가도 될 것 같단 말이죠? 이 정도면 정글을 좀 화나게 한 건가? 아니 근데 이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쟤들 정글 왜 이렇게 빠르냐 얘들아. 제드가 근데 여러분들 이게 물리적인 이득을 제외하고 내가 제드를 화나게 했기 때문에 상대방 팀원들 간의 신뢰의 금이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온전히 지금 게임에 집중하기 힘든 상황으로 내가 몰아버렸어요. 어? 부시에 숨는 거 보였어?
준비 완료.
제드는 위에 없겠죠. 그냥 라인 밀어준다. 왠지 판테온이 순간이동이 없을 것만 같아. 일 레벨 썼을 것 같아요. 어? 제드가 바로 옆에 붙어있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컷! 바로 옆에 안 붙어있으면 죽는겨. 어딜 미련에 Q를 박아.
언제든 준비돼 있어.
<laughs> 아니 왜 계속 멈추지 판테온? 지금 채팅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들어오고 싶다. 들어오고 싶어 한다. 들어오고 싶어 한다. 컷!
어우! 나이스! 리븐 좋은데? 어 뭐야, 순간이동. 잠깐만, 나 궁극, 뭔가 판테온 궁극기에 역주행할 준비해야 된다. 생각이 좀 짧았네요. 지금 bottom에서 비보가 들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캐리를 못하면 질 것 같아. 정글도 지금 차이가 많이 나거든? 내가 쟤들을 초반에 말리고, 말리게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니 뭐 얘는 W도 없고 저 W는 파밍하는 데 썼고 점멸은 없나 보네? <laughs> 이럴 때는 우리 정글부터 딱 바로 봐줘야죠. 야, 근데 미드에 있으면 안 되겠다. 미드에 있으면 이게 양옆에서 계속 와가지고 억까당해서 뭐 좀 제대로 압박을 못하겠어. 차라리 사이드에 있어가지고 정글 같은 걸 좀 빼먹는 게 낫겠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나이스! 제라스 믿고 있었다고! 피해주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무리 안 되나? 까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백 퍼센트 전력 먹고 있다. 이거 여기 없는 거 보니까. 그웬이 근데 적 정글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먹는 거 굉장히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그리고 우리 팀 일 킬 오 데스 제리의 mid 씨에스 뺏어 먹는 것도 굉장히 합리적인 판단이에요. 킬을 내가 먹은 것도 굉장히 이득. 어? 미드 이 차 가자. 이 차, 이 차. 좋은데? 어? 이걸 내가 먹을 수 있다면? 아, 까비.
야, 제리 화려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삼 차각인데, 삼 차각인데? 안 오는데 얘네들? 미쳤나? 아, 내가 죽었다. 아, 아 삼 차는 무리였어. 삼 차는 무리였어, 얘들아.
Quadra kill.
아, 얘 좀 힘들겠는데? <laughs> 아, 방금 너무 컸다. 아, 진짜 이득 많이 봤는데, 그치? 이 차까지만 하고 빠졌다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군가 여기 올 것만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밑으로 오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못 잡을 것 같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의 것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힘드네, 게임. 아니, 그 방금 진, 진의 탈진이 그리고 날 좀 지치게 만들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존나 빨라, 미친놈! 어, 완전 미친놈인데, 이거? 어, 미친! 우사인 볼트다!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세계에서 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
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계속 끌어! 계속 끌어 이 자식! <laughs> 계속 끌어! 왜 이렇게 빨라 너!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못 먹겠는데? 아 먹겠는데 먹겠는데? 넌 내 거야! 아, 아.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아니 아니 몇, 왜 얘를 몇 분 동안 쫓아다닌 거야? 나 풀템. 아씨 맞췄으면 좋았는데.
아군이
아, poking 좀 기다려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메모지. 아, 나 죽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나 죽었는데, 아, 근데 딱히 상대 빠진 것도 없네. 이래서 가엔이 필요하다. 이제 이래서 가엔이 필요한 거죠. 내가 볼 때 세릴다를 팔고 가엔 어때 얘들아? 방끝보다 아 세릴다? 상대 방어력 없지 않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빵태가 좀 방어력이 너무 높긴 하네. 끝낼 수 있나 이거? 아 못 끝낼 것 같은데 나는. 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야, 야, 끝내. 아, 아니, 그치. 아, 이거 좀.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지, 기지! 이거지! 나이스! 그래, 이거지. 끝낼 수 있지. 어, 그래요. 이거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도 나의 죽음이 <laughs> 팀의 승리에 도움이 됐길.